안녕하세요. 오늘은 알리익스프레스 인기 캠핑의자 3종을 소개합니다. 캠핑이나 낚시에 필요한 휴대용 의자 찾으신다면 끝까지 들어보세요. 첫 번째는 네이처하이크 T 리클라이너 의자입니다. 등받이가 조절 가능해 편안하게 기대 쉴 수 있습니다. 설치 과정이 필요 없는 접이식 구조라 간편합니다. 최대 120kg까지 하중을 버티는 튼튼함도 갖췄습니다. 두 번째는 네이처하이크 캠핑 문 체어입니다. 흔들 체어 느낌으로 안정감 있고 편하게 앉을 수 있습니다. 하이백 디자인으로 허리를 받쳐 오래 앉아도 편합니다. 120kg 하중을 버텨 캠핑과 낚시 어디서든 좋습니다. 세 번째는 네이처하이크 휴식 의자입니다. 심플한 하이백 구조로 가볍게 들고 다니기 좋습니다. 초경량 접이식이라 배낭에 넣어 이동하기 편리합니다. 마찬가지로 120kg 하중을 견뎌 안정감 있게 쓸 수 있습니다. 세 가지 모두 휴대성과 내구성이 뛰어나 야외 활동에 유용합니다. 캠핑, 낚시, 하이킹 어디서든 꼭 필요한 아이템입니다. 오늘 소개한 상품 링크는 고정 댓글과 설명란에서 확인하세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도 부탁드립니다.